Hit it! That's what I'm talking about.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게임캐스터 전용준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한식 다이닝 레스토랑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주제는 당연히 게임이 아니고 요리인데, 요리 중에서도 뭐냐? 화성에서 나오는 쌀, 뭐 채소 이런 것들을 모두 총망라해서 여러분께 화성 한상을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셰프님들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쌀은 그냥 쌀이 아닙니다. 명품 중에 명품, 프리미엄 중에 프리미엄. 그러니까 한우로 생각하면 뭐 2 플러스 바로 무슨 쌀이냐? 수향미. 향을 머금은 쌀, 수향미. 근데 진짜 대단한 게 정말 향이 납니다. 정말 향이 납니다. 예, 향 나죠? 보세요.
아, 누룽지향.
신기하죠? 예. 실제 판매하는 요거는 자, 보이십니까? 당연히 안 보이시겠죠? 이거 제가 9월 20일에 수향미를 실제 산 거예요. 근데 제가 섭외받은 거는 10월입니다. 오늘 프로그램 제작과 아무 상관없이 저는 평소에 수향미를 먹어요.
밥을 하면서 이렇게 김이 나오잖아요.
예.
김이 나오는데 그때부터 이제 인공적인 누룽지 향 엄청 세잖아요.
네.
그것처럼 엄청 세게 났어요.
<laughs> 할 말 없죠? 이거 읽어봐, 이거. 예. 자.
온라인 쌀 검색순위 1위, 쌀계 핵인싸.
아.
오픈마켓에서 인기 폭발.
그렇습니다. 예. 단점이 하나 있다면 비싸. 아니, 근데 프리미엄인데 싸우면 저가인데 프리미엄, 이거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갑자기 뭐 다 일반적인 쌀이 3배, 4배 비싼 게 아니라 조금 이렇게 좀 높은 층 형성되어 있다. 근데 그 정도는 여러분께서 충분히 이 쌀의 향과 맛을 보시면 아마 감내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에 차려놓은 게 많으신데 저 그냥 쌀밥만 주실 겁니까?
그럴 리가 없죠.
예.
오늘 저희 이제 여기 있는 게 전부 다 화성에서 출하되고 재배된 것들로 준비돼 있고요.
와. 혹시 마트 지나가시다가 햇살드리, 아, 화성이구나. 파프리카, 뭐 이렇게 뭐 토마토, 뭐 이런 것들도 아우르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믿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성의 한상차림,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에피타이저로 누룽지 바다섬 하나 하고요.
뭐야?
누룽지 바다섬이라고 있습니다. 네, 요게 이제 섬을 표현하는 누룽지입니다. 요 수향미로 만든 칩.
감태.
자숙문어입니다.
네. 그 위에 이제 각종 해산물을 넣어서 만든 우리바다 누룽지섬이 완성됐습니다. 제가 봤던 그 바다 느낌이 확 납니다. 예. 마지막에 누룽지 고소한 거가 진짜 짱이네요.
그렇죠.
예.
아, 수향미가 한몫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야, 자, 그러면 다음은.
버섯을 버터에 이렇게 구워요.
예.
요리사들은 이런 거 이렇게 잘 안 쓰는데 이게 의외로 이게 조화가 엄청 좋아요.
여기 대표님이 그 셰프 출신이십니까?
아니요, 전혀 그런 거 안 하셔.
예, 그냥 좋은 거 많이 드시고 다니시는, 예.
네, 좋은 거 많이 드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이 식당 차려요. <laughs> 아, 낙지 젓갈째로 볶으시나 했는데, 아, 그게 그냥 토핑으로 이렇게만 해도 딱 한 입, 한 잔.
딱 한 입. 네.
낙지가 메인 같은데 버섯이 훨씬 맛있네요. 맥주 가져와! 다음은 이제 메인으로 넘어갈까요?
네, 메인은 이거 떡갈비. 마랑 100% 소고기만 이용한 걸로 떡갈비.
맛떡갈비.
전분가루 묻혀서 일단 한번 먼저 지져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노릇노릇 구워서 나오면요.
예.
다시 한번 이제 저희가 전분가루에 다시 한번 묻혀요.
이걸 뼈처럼 고기를 이렇게 싸질 거죠. 우리 옛날 그 원시인 나오는 만화들이 있는데 그 만화 보면 딱 고기가 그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아, 이건 뭐냐? 기가 막히네요. 예. 와. 뭔가요, 이거?
영양부추입니다.
영양부추? 마늘 양념장? 마늘 아닌가요?
아닙니다.
어?
뭘까요?
아?
뭘까요? 사과입니다.
사과!
네.
오?
사과랑 간장 드레싱입니다.
예.
이거 같이 먹으면 진짜 어우러져서 상큼하고, 네.
아, 네. 그러게요, 예. 위에.
잣.
아, 이거 잣?
네.
저는 이것을 잣같이 안 봤죠. 와, 뭐. 화성의 공기, 화성의 땅, 화성의 햇빛, 화성의 물로 우리 화성 농민들이 만드신 햇살드리. 와, 고기 들어가 있죠. 버섯 세 가지 종류, 그리고 파프리카 두 가지, 뭐 시금치, 양파, 그리고 볶은 당면까지 들어가서 와, 딱이네요, 이거.
저희 지금 아란치니, 수향미로 만든 아란치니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예. 아란치니?
네.
아란치니가 뭐죠?
아란치니라고 이제 이탈리아, 시칠리아의 전통 음식이고요.
예.
우리나라로 치면 주먹밥 같은 건데 튀긴 거예요. 네.
아, 예.
밥을 먼저 해요. 그리고 나서 육수 붓고 그리고 밥 넣고 볶아요.
네.
볶고 나서 점성이 좀 생길 거예요. 불을 끄고 식혔다가 동글동글 주먹밥처럼 만들고 밀개빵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수향미와 함께하는 자, 화성 햇살드리 한상이 완성됐습니다. 와, 아, 엄청납니다. 아, 금강산도 식후경 바로 먹방 들어갑니다. 자, 시작!
지금 드시는 건 아니고요. 지금 드시면 안 됩니다.
언제 먹어?
여기가 요리까지만 끝. 자, 이제 1부 끝났어요. 다음 거 갈게요, 다음 거.
아니, 뭘 안 먹어? 제가 그 밥할 때 쌀을 중요시해서 뭐 특정 품종을 말씀드릴 수 없겠습니다만 그 일본말로 시작하는 걸 제가 주로 먹었거든요. 골드퀸 3호인가요? 이거 먹고 제가 바꿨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친구가 추천해서 걔랑 저랑 요리 얘기하다가 쌀 얘기 나왔거든요. 나는 이런 이런 쌀을 먹는다 하는데 너는 뭐 먹냐? 걔랑 이제 배틀을 했습니다. 뭐가 맛인지 보자. 여기서 말싸움으로 끝나지 않으니까. 그래서 걔가 저한테 쌀을 선물로 줬어요. 근데 걔는 수향미는 모르고 골드퀸 3호를 알아요. 진짜 이상한 애 아닙니까? 그걸 먹고 제가 와, 인정, GG. 저 게임 포기했습니다. 처음 보는 향인데 그냥 이게 전통의 쌀 향인 것 같아요. 이거부터 시작하면 될 것 같아.
대한민국의 쌀향이 어떤 향이냐라고 하면 이거부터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